그리고 샤오롱바오, 소룡포라고도 하죠. 한국 분들이 많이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금품차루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기 금품차루를 보면, 네, 소룡포, 샤오롱바오, 네, 라고 적혀 있네요. 대략적인 메뉴는 이렇습니다. 네. 우선 가게는 11시부터 2시까지 점심시간이고, 5시 브레이크 타임 있고 5시부터 9시까지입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세팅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금품차루의 모회사가 원래 금품명차라는 대만에서 유명한 차회사예요. 그래서 딱 오자마자 세팅으로 차를 먼저 대접해 줍니다. 전체적인 메뉴는 대략 이렇습니다. 아, excuse me, sir.
네.
소룡포.
소룡포.
네.
우리 한 통에 8개 나오는데 1인이 오면 4개씩.
네. 아, 그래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8개 드릴까요? 4개 드릴까요? 다른 걸 맛보시려면 4개 드시고.
네. 4개로 할게요. 소룡포랑 그 다음에 샤오롱마오? 예, 샤오롱마오 그것도 할 거거든요.
쇼마이.
쇼마이? 예, 쇼마이.
4개 4개 드릴까요?
예, 예. 그리고 이거 동파육인가요?
네, 동파육.
네, 동파육도 하나 주세요.
6개 나오거든요.
네, 예. 그리고 볶음밥은 어떤 게 맛있죠?
새우볶음밥.
새우볶음밥.
그림에 그 새우볶음밥.
예, 그거 하나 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블랙티 달달한 게 있나요?
블랙티 그런 거는 없어요.
아, 그래요?
설탕으로 된 거.
네, 그러면 우롱차로 하나 주세요.
차가운 걸로?
네, 차가운 걸로요. 네.
이렇게 드릴까요?
네, 이렇게 해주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한국어로 주문이 되네요. 다행히도. 솔직히 말하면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음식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네, 동파육이고, 네, 그리고 네, 샤오롱바오, 네, 그리고 새우볶음밥, 이렇게 세 가지 메뉴를 시켰습니다. 먼저 동파육입니다. 근데 동파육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조각으로 나오네요. 아까 전에 자르기 전에 모습도 보여주긴 했는데 자른 모습이 더 먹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싸먹으면 된다고 했던 거고, 이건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중국 요리에서 이건 처음 먹는 거라. 그리고 샤오롱바오, 소룡포라고도 하죠. 보통 일반적인 소룡포, 네, 샤오롱바오로 했고, 네, 그 다음에 새우볶음밥. 네. 우선은 한국 분들이 많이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금품차루의 장점은 뭐냐면 우선은 한국어가 통해요. 네, 주문하실 때 그래서 크게 문제는 없다. 그래서 만약에 대만에 여행을 왔는데 금품차루 가고 싶다고 하면 전화로 예약을 하셔도 한국어가 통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 음식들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 직원분께서 한국어로 알려주셨는데, 이 식초를 1의 비율로 넣고, 생강유 1의 비율로 넣고, 네. 그리고 이 간장, 네. 간장을 3의 비율로 넣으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네. 실질적으로 맛이 어떨지는 궁금하긴 해요. 후기 같은 거를 보면 샤오롱바오를 먹으면서 약간 입가심이라든지 약간 텁텁하면 이 생강을 같이 올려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꽃빵에다가 싸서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 슈마이? 이게 슈마이야? 아, 샤오롱바오 먹는 방법을 뭐 많은 분들도 알겠지만, 먼저 이렇게 숟가락에 올린 다음에 찢어서, 네, 육즙을 낸 다음에, 네, 육즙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소룡포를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thank you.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간장을 안 찍어 먹어봤는데 괜찮아요. 약간 담백하다. 이번 타이완 여행에서 제가 계속 담백하다 담백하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진짜 확실히 부드럽고 담백합니다. 한국에서는 제가 크게 뭐 담백하다 이런 느낌을 못 받았었거든요. 근데 타이완 오니까 확실히 많이 느끼긴 합니다. 네. 동파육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 빵 같은 거에다가 동파육을 싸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아, 이렇게 먹는 거는 제가 아까 전에 인터넷에서 본 것 같은데 전통 대만식 햄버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동파육을 이런 밀가루로 된 빵에 싸먹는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을 딱 베었을 때 느낌은 우리나라 약간 좀 그 족발이죠. 족발 살코기를 먹는 느낌인데 빵이 동파육이 약간 느끼함을 조금씩 잡아주는 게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많이 먹으면 무를 것 같아요. 뭐 차라든지 아니면 생강, 여기는 생강 같이 올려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